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컴집 게이밍 조립식 컴퓨터는 고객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빠른 부팅 속도와 뛰어난 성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윈도우 설치로 긍정적인 후기를 얻고 있습니다. 구매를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고사양 게이밍 PC인 왕가 PC WX10는 설치가 쉬워 초등학생도 이용 가능하며 성능이 뛰어나 게임 속도가 빠릅니다. 디자인도 아름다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PC온스튜디오 게이밍 컴퓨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16GB 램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빠른 부팅 속도와 저소음 특징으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며 디자인도 멋져 게임 환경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2위입니다. 왕가 PC위 게이밍 데스크탑은 설치가 간편하고 성능이 뛰어나 아이들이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조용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빠른 배송과 친절한 구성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대한컴퓨터샵 H234 웨 게이밍 조립 PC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나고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고객 서비스도 매우 친절하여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